이리 와. 와. 용감한데. 용감한데, 이리 와. 얘네 둘이는 겁이 많나 보다. 와봐. 야야야야야. 야옹. 아, 야옹이 아니지. 어, 다섯 마리구나. 저기 한 마리 더 있어. 안녕. 어, 얘네 쌍꺼풀 있는 거지, 이거 지금. 쌍꺼풀 있으면 기분이 어때? 폴드야, 폴드? 귀 접혀있네? 쟤 뒤에 봐. 얘, 얘는 고양이 같다, 약간. 셋 다 쌍꺼풀 있어가지고. 쿠키 왔는데. 어? 아이, 왔어. 내 목소리 듣고. 일로 와봐. 야, 너가 가봐. 아, 내가 가볼게. 어, 이거 뭐야? 발로 이거를 올렸어? 지금? 어? 너 오지 말래. <laughs> 가드를 풀었다. 쿠키가 가드를 무너뜨렸어. 어? 용감하게? 쟤 장난치고 싶은가 봐. 뒷걸음질을 친다. <laughs> 뒷걸음질. 뭐야, 아이, 귀여워.
점점 가까워, 가까워진다, 점점 더. 딴청 피우는 척 하면서 시선은 저기 쿠키를 보고 있어. 쿠키가 지금 되게 호의적이에요, 지금. 요 아이가 쿠키를 제일 좋아하나 봐요. 얘 잔다, 얘 지금. 얘네들이 너무 다정해, 지금. 어. 쿠키야, 내가 이렇게 해도 궁디 방귀 들 거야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아, 아, 어. 아, 아, 아파. 백구랑 사랑에 빠졌나봐요. <laughs> 쿠키 백구랑 사랑에 빠졌네, 얘 지금. 어, 저거 봐, 저거 봐. 쿠키 오늘 외박하면 여기 찾으러 와야 <laughs> 간다, 이제. 파파보이였네. 파파보이 반대야. 지금 능력 보여주고 있잖아. 난 강인한 남자다. 어. 다시. 어, 어, 뭐야, 뭐야. 천천히 해야지, 살살. 어? 막 들이대면 안 좋아해, 별로. 어, 뭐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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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